자, 안녕하세요. 일단 제가 시험 때문에 여태 유튜브에 못 올렸는데 여태 접속한 건 다 부주님들이고요. 일단은 안녕하세요. 일단 오랜만입니다. 허허. 일단은 들어와 봤더니 매입반에 세 개가 있고 이게 있네요. 왜인지 모르겠는데 캐시 이천이백 원 이건 제가 넥슨플레이, 넥슨플레이인가? 네, 이제 플-, 그걸로 한 거니까 지금 뭐 합성 카드 한 개 살 수 있으니까 메바 세 개도 있고 합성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투탑이 삼 번인데 투탑이 솔직히 투탑 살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삼 번을 뽑을게요. 안돼, 제발. 할 수 있겠지? 합성? 오케이, 할 수 있네요. 합성 카드 한 개 살게요, 일단. 오케이. 자, 제발 한번 해볼까? 도박? 지금 쓰지 말까요? 음... 젠틀스 무죄 정도면 괜찮지 않... 아니다, 하지 말자. 자, 볼게요. 오케이. 그린키트, 그린키트. 제발. 그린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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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린, 그린. 우와! 그린키트! 우와! 미쳤다. 아이씨! 아, 괜찮아, 괜찮아. 하, 미쳤다. 우와. 하, 갓버파. 오자마자 반겨주네. 음, 노래 좀 바꾸고. 어제, 아, 젠스 이거 있었네, 라이프로. 와, 자, 감사합니다, 일단. 자, 제가 옛날에 한번 강화를 도전을 했는데, 우리 친애하는 아스클래스 피오, 아스클, 지금 이 클마 현여친 전닉 치승님, 전닉, 전전닉 아스클레피오스, 전전전닉 스나충 샤레님이 강화를 아주 보기 좋게 실패해 놓으셔가지고 힘들었는데 좋았어. 나는 음, 최고 유망주를 강화할 것인가, 에프레이서를 강화하실, 강화할 것인가, 별슈스를 강화할 것인가, 라이언 샷건을 <laughs> 강화할 것인가. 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라이언이긴 한데 잠시만요.
별로 안 나와서 해놓은 게 있어요. 음, 음,
Push me down to the ground. What goes around comes around. You won't put the flame out. You can't get to me. Say what you wanna say. Go take it all away.
최고나 슈스,
But I'm here to stay. No, you can't get to me.
어,
And there is no barricade that I can tear away.
잠시만요.
Shoot me down.
와, 진짜 뭘 해야 할까? 라이언도 나쁘지 않은데, 아, 일단 <laughs> 성공부터 해야 되는데. 음, 의상이랑 깨깨기 끼우고 이거 들고. 자, 진짜 스샷 하나 찍어 놓겠습니다. 이거 할까요? 이것도 좋고 괜찮은데 리그를 일단 어차피 챔스로 키면 되긴 되는데. 하, 뭐하지? 근데 슈스가 일단 진짜 좋긴 좋거든요. 일단 이거 좀 자랑 좀 합시다. 음, 이걸 해도 괜찮은데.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걸 할 거예요. 라이언 슈스 의상. 아니면 일단 의상을 하면 좋은 점, 라이프가 많아요. 무기를 하면 좋은 점, 상대 슈가 많이 나요. 이거를 슈스가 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전. 이렇게 이상한 솔직히 필요가 없잖아요. 라이언이랑 슈스 중에 해보자 한번. 슈스 갑시다. 제발! 한번 터졌으면 안 터져도 되잖아. 지렸다. 하, 지렸다. 감사합니다.